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곳은 미리내 성지입니다. 밤하늘의 은하수란 말을 뜻해요. 이 밤이 되면 골짜기에서 흘러나온 불빛이 마치 하늘의 별빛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. 이 미리내 성지에 숨어 살던 이 교인들이 천팔백사십육 년 순교한 김대건 신부의 시신을 이곳에 네, 매장을 하고 네, 안장한 곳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천주교인들의 성지 순례객들이 이곳을 참 많이 찾는다고 해요.